우리 이거를 같이 할 건데 앉아봐봐. 이게 파프리카 사진 콘테스트거든? 여기서 당첨이 되면 사진이 달력에 들어가. 이거 봐봐. 여기 파프리카랑 사람이랑 같이 찍은 사진이 이게 대상 받았어.
응.
어. 그래서 어떤 아이디어가 있으면 좋을까?
이건 무슨 상이야? 어! 파프리카 옷. 이런 거이자.
파프리카 옷을 만들어 볼까, 우리?
응.
그럴까? 이거 인간 파프리카로 한번 찍어볼까? 그래, 알겠어. 아, 우리 대상 받으면 좋겠다, 우리 이거. 대상. 화이팅 한번 하고. 사진 찍으러 가자.
화이팅!
파프리카 좀 따러 가야지.
네. 아하!
파프리카 따러 가야지. 파프리카 같이 나와야 된다니까? 지우랑 파프리카가 나와야 돼.
파프리카 콘테스트용 사진을 찍을 때 사용할 재료를 사러 문구점에 왔습니다.
테이프?
양면.
나나나. 양면 테이프. 스카치 테이프.
엄마, 나 롤러 지우개 하나.
롤러 지우개가 지금 이거 만드는데 필요해?
아니, 학교에서 이거 쓰게.
나 하나 사.
나이스!
이거 사야 돼. 잠깐만. <laughs> 됐다.
내가 들고. 가자!
가자. 다 샀나?
다 샀어.
집으로 오자마자 본격적인 준비에 들어갑니다.
엄마가 지우를 파프리카로 만들 거거든?
어?
그래서 이거는 꼭지를 만들 건데
어.
한번 해볼게.
어?
지우야, 엄마 봐봐.
오!
봐봐. 엄마 봐봐. 엄마 봐봐.
좋다!
엄마 봐봐. 어? 인디언 옷처럼 갈기갈기 찢어줘.
어떻게 찢어?
응?
너무.
먹으면 안 돼.
아니, 네.
<laughs> 아들과 함께하니 콘테스트 준비도 놀이가 됩니다.
엄마 대상 받고 싶다고.
대상이 뭐야?
어? 파프리카 콘테스트 대상 받고 싶다고. 응, 대상.
그럼 나도 상 줘.
안녕하세요, 동빈이에요. 동빈이 안녕. 동빈아, 고모라 받은 먼저 왔어요. <laughs> 고모가 이제 파프리카 만들어 올게. 파프리카 친구들 만들어다 줄게. 알겠지? 조금만 기다려.
오늘의 사진 주인공은 지후와 조카 동빈입니다. 민경 씨가 서둘러 준비를 하는데요.
약간 괴물같이 나왔대.
엄마, 저녁 뭐 먹을 거야?
나쁘지 않다. 어?
저녁.
저녁에 맛있는 거.
파프리카로 만들 것은 할로윈 호박을 꼭 닮은 할로윈 파프리카입니다.
이거 빼야.
아, 이제 다 했다. 아, 이제 됐다, 이거. 우리 이제 사진만 찍으면 돼. 완성됐어. 이제 그 시민들이 완성됐어.
어디?
<laughs> 이거 봐. 시민들이 완성됐어. 파프리카 시민들. <laughs> 부족장님으로 임명합니다. <laughs> 아, 귀여워. 부족장님으로 임명합니다. 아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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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족장 좋아. 다음에 족장 시켜줄게. 알겠지? 지우가 그러면 노랑 빨강을 하나, 저 이렇게 손이 안 보이게 더 들어가. 손 더 들어가.
파프리카만 보이게.
내가
옳지. 이렇게. 됐어. 얼굴 옆으로만 해볼래? 좋아. 이제 준비 한번 할까요? 한번 서볼래요? 10, 9, 8, 안 돼, 안 돼.
올라가자, 올라가자, 올라가자.
7, 6, 5, 4, 4, 지우야. 2, 1, 땡.
동민이 너무 잘 나왔다.
잘 나왔어. 잘 나왔어. 잘 나왔어.
<laughs> 동민아, 우리 상 탈 수 있겠는데?
동민아, 너 지게 잘 나왔지? 우리 대상감이야.
어? 우리 상품 탈 수 있겠는데?
엉아 봐봐.
노래도 해줘, 노래도.
엉아 봐봐. 엉아 너무 웃기지? 잘한다.
딴딴딴딴딴딴
춤추는 문어 같아. 나는 문어. 춤을 추는 문어. 춤추는 문어 같아.
문화족장님이다, 문화족장님.
아, 너무 웃겨.